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자신의 외가 사람들인 세겜 사람들과 연합해서 칠십 명이나 되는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고, 요담 막내 하나만 살아남죠. 다 죽이고 왕이 됩니다. 악한 일이죠. 그들은 악한 방법으로 왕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부터 이제 보면은, 여러분 생명의 삶 순서를 보면 삼 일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망하는 그런 과정이 말씀 가운데 기록됩니다. 세겜 사람들도 망하고 아비멜렉도 망합니다. 근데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아비멜렉이 악한 방법으로 권력을 잡은 지 삼 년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어, 배, 어, 악한 영을 보냅니다. 그 악한 영은 바로 배반의 영, 배신의 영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한편이었는데 그때부터 서로를 배신하고 싸우다가 망하게 됩니다. 재밌는 건 이 사람들이 배신으로 권력을 잡은 사람들인데 결국에는 배신으로 서로 망하게 됩니다. 이 특별히 본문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굉장히 우러러 본다기보다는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아비멜렉은 왕으로서의 정통성이 없습니다. 어, 하나님의 영을 받지 못했잖아요. 제가 말, 드보라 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누구나 하나님 지도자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만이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지 지도자가 되거든요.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아비멜렉은 뭐 장자인 큰아들도 아닙니다. 아비멜렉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세겜 사람들과 연합해가지고 쿠데타라고 하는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권력을 잡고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정통성이 없습니다. 특별히 세겜 사람들은 우리가 만든 왕이다, 우리가 이 왕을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말은 언제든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왕을 바꿀 수도 있다, 이런 뜻이기도 하죠. 그렇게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그렇게 우러러 보지 않았습니다.
이러던 차에 배반의 영이 그들 사이에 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세겜 사람들은 이 산길에 자기 종족들을 매복시켜 놓고 물건, 이 물건은 뭐냐면은 아비멜렉 왕에게 가는 세금이에요. 그 세금을 도둑질하기에 이릅니다. 이게 이제 아비멜렉 왕의 귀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시초가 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내용인데요. 제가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죄는 죄를 부르고 악은 악을 부릅니다. 제가 말씀 단 제목입니다. 배반이 또 다른 배반을 불렀습니다. 배반을 시작한 것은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인데, 배반을 통해 권력을 잡은 그들이 배반을 통해 서로를 공격하다가 이제 망하는 거죠. 여러분, 죄는 죄를 부르고 악은 악을 부릅니다. 우리가 죄의 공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악의 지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죄 짓는 자리, 악한 곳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묵상할 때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강조하고 싶은 이겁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리가 화를 못 다스리고 분을 못 다스리고 그런 건 뭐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마귀가 그걸 통, 우리의 그런 상태를 통해서 우리를 더 악한 일로 우리를 이끌고 유혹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리 안에 있는 분노, 시기, 미움, 질투, 그런 부정적 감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감정들을 품고 있으면 결국에 그런 감정들은 안 좋은 일로 우리를 이끌게 됩니다. 예전에 그 보복운전이 사회적 이슈가 됐을 때 제가 본 뉴스 기사가 있습니다. 트럭 모는 그 영상인데 트럭을 모는 사람이 어, 보복운전을 합니다. 얼마나 거칠게 운전하는가 모릅니다. 진짜 생명 위협 당할 정도로 거칠게 보복운전을 해요. 내려서도 운전자에게 막 욕을 합니다. 결국 이 사람은 경찰에 이제 연행돼 갔어요. 근데 놀라운 건 그 그를 평상시 알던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평상시에 순한 양 같은 사람인데 그럴 사람이 아닌데 영상에 보이는 사람과 완전히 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왜 그랬느냐? 그 순간적으로 끓어오르는 분을 참지 못해서 딴 사람처럼 행동하게 된 것이죠. 어, 우리가 순간적으로 이런 일을 많이 겪습니다. 우리, 우리도 그렇죠? 순간적 감정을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순간적인 우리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내가 내를, 내가 나를 절제하지 못해가지고 실수하고 후회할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죄는 죄를 부르고 악은 악을 부릅니다. 우리가 다른 죄가 찾아오기 전에, 다른 악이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우리 부정적 생각이나 감정이 들 때 그거 빨리 털어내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죄가 찾아오는 게 아니라 은혜가 찾아올 거고, 악한 일이 찾아오는 게 아니라 축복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 보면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속담에 그 말이 참 일리가 있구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오늘 화가 아니라 복을 부르는 그런 선한 생각, 선한 마음, 긍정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